오늘은 설교 시간이 성찬식 때문에 많이 짧아졌습니다. 어, 길어야 십오 분, 안 그러면 십 분 안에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처음 나오신 분들은 이 계시의 말이기 때문에 잘 이해가 어려울 것 같아서 짧은 시간이지만은 배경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요한이 전도하다가 전도한다는 이유로 붙잡혀서 끓는 기름가마 속에 집어넣는데 안 죽었답니다. 그래서 에게 바다 가운데 있는 밧모라는 섬으로 귀양살이를 보냈습니다. 귀양간 요한은 주일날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그때 뒤에서 우레소리 같은 큰 소리가 나기를 이제부터 네 눈으로 본 것을 책에 써서 일곱 교회에 보내라. 그래서 요한은 눈으로 보는 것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환상이죠. 그 책이 요한 계시록입니다. 요한이 또 음성이 들리는 걸 들었습니다. 이리로 올라오라. 그래서 요한이 하늘나라로 그 영이 끌어올리어 갔습니다. 하늘나라의 여러 광경을 보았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오른손에 안팍으로 글이 써 있는 두루마리 책이 있는데 이 책을 도장 일곱 개로 못 열도록 박아놓았습니다. 분명히 중요한 비밀인 것 같은데 하늘을 봐도 땅을 봐도 땅 아래를 봐도 이 도장을 뗄 자격이 있는 사람이 보이지 않아서 요한이 통곡을 하고 울었습니다. 이때 이십사 장로 중에 한 장로가 유다 지파의 사자요 다윗의 뿌리가 이기었으니 그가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한 분이니라. 그분은 일찍 죽임을 당하시고 그 피로써 사람들을 사서 하나님께 드린 자니라.
이렇게 이야기가 들려왔습니다. 이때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고 승천하신 예수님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손에서 그 두루마리 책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도장을 박아놓은 책을 하나씩 떼기 시작했습니다. 이 일곱 도장을 박아놓은 이 두루마리 책은 무서운 재앙을 내리겠다는 하나님의 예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왜 이 세상에 그렇게 무서운 재앙을 하나님은 내리실까? 죄 짓고 죄 짓는 즐거움으로 살고 이렇게 사는 인생들을 하나님은 그래도 사랑해서 저들을 구원시키시고 하나님이 본래 만든 선한 모습으로의 변화를 가져오기 위해서 자기 아들을 사람의 모습으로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죄 지은 그 값을 받아야 되는데 그 값을 아들더러 갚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이 전 인류의 죄를 걸머지고 죄 값을 갚기 위해서 가장 참혹한 모습으로 죽어주셨고 그 죄값을 갚기 위해서 지옥에 가셨고 우리를 천국 가게 하기 위해서 부활하셔서 우리가 천국 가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는 사람들은 다 구원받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전파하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 사실을 기쁜 소식, 복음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전해줄 때 이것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와 여러분입니다. 근데 이걸 말 같지도 않는 소리라고, 바보 천치 같은 소리라고 안 받아주는 사람은 신사죠. 안 받아주는 정도가 아니라 막 욕을 바가지로 합니다. 욕을 바가지로 하는 정도가 아니라 구타도 하고 잡아 죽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지구촌에는 절반 이상의 나라가 기독교가 가서 복음을 자유롭게 전할 수 없는 나라들이고요.
복음을 전하다가 붙잡혀 죽을 수 있는 위험한 나라들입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셨습니다. 사랑도 인내의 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수천 년을 참았고 자기 아들을 죽이면서 참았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전하는 자들을 잡아 죽인 자들에게 인류 역사에 없는 가장 무서운 재앙을 내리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뗄 수 있는 자격은 이 재앙을 피할 수 있도록 대신 받아주셨던, 그 재앙을 대신 받았던 예수만이 이걸 뗄 자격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분은 심판의 주가 될 자격이 있기 때문이죠. 이 인은 언제 내리느냐? 하나님의 때가 되면 내리는데, 이 재앙이 너무나 무섭기 때문에 살아있는 성도들은 하늘나라로 끌어올려가 휴거를 시킨답니다. 근데 휴거되기 전에 수천 년 동안 예수 믿고 죽은 사람들이 다 부활해서 재림하시는 주님을 공중에서 맞이하게 될 것이고, 살아있는 사람들 중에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들은 휴거돼서 공중에서 만나게 될 것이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은 준비가 안 된 엉터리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떨어져서 그 재앙을 받을 것이고, 살아있는 불신자들에게 이 재앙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첫째 재앙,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 지난주에 다섯째 인까지 했습니다. 오늘 여섯째 인을 딱 뗐습니다. 뗐더니 이런 사건이 벌어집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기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지매. 여기까지입니다. 이것은 입체적인 자연재해입니다. 하늘도 땅도 바다도 한꺼번에 엄청난 재난이 이 땅에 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과학으로 막을 길이 없는 겁니다.
제가 인터넷을 들어가 찾아봤더니 인간의 역사가 기록된 이후에, 역사가 기록되니까 이제 지진이 일어난 걸 기록했잖아요. 지난 백 년 동안에 일어난 지진이 지난 백 년 이전 수천 년 동안 일어난 지진보다 사백 배나 더 많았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상식적으로 보면 지구는 시간이 지나갈수록 열이 식으니까 화산도 덜 일어나야 되고 지진도 덜 일어나야 옳지 않습니까? 더 놀란 것은 이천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십사 년 동안에 일어난 지진이 엄청나고요. 그 지진이 일어났을 때 만 명 이상, 한꺼번에 만 명 이상이 죽은 이 지진의 횟수를 내가 주보에 써놨는데 읽을 시간이 없습니다. 만 명 이상 죽은 사람들이 지난 십사 년 동안에 육십오만 육천 명이 죽었습니다. 제일 많이 죽은 것은 이천사 년 인도 수마트라 섬에서 진도 구 점 영의 지진이 일어나서 쓰나미가 일어나가지고 한꺼번에 이십팔만 삼천 명이 죽었습니다. 가장 최근에 또 많이 죽은 지진은 이천십 년에 아이티에서 진도 칠 점 영의 지진이 일어나서 이십만 명 이상이 죽었습니다. 무서운 일이죠. 여러분, 지난해 요맘때 요 가까운 이웃나라인 필리핀에 하이엔이라는 태풍이 불어서 한꺼번에 칠천삼백오십 명이 죽었어요. 사백만 명의 이재민이 생겼고 백이십만 채의 집이 파괴됐습니다. 그 태풍은 시속 삼백십오 킬로미터였답니다. 우리는 자동차로 이백 킬로미터 운전해 본 적이 없잖아요. 삼백십오 킬로미터. 그 속도로 바람이 불어서 지금도 그거 복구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건 한 지역 한 지역에서 일어나는 부분적인 재난이고요. 칠 년 대환란 때 내리는 이 재난은 전 지구촌에 동시다발로 일어나는데, 지진이 일어나고 화산이 폭발하고 그 화산재와 연기로 해, 해가 보이지 않고 달도 보이지 않고 별도 보이지 않고 하늘의 해에서 달에서 별에서 유성이 그냥 우박처럼 쏟아져서 이 땅에 수많은 사람을 죽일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백두산이 휴화산이 아니라 활화산으로 변해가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안전한 지대 아니라고 과학자들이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만일에 서울에 진도 구 점 영의 지진이 일어나면 남아있을 건물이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이유, 우리는 내진 설계가 매우 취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이건 과학으로 막을 수가 없습니다. 전 지구촌에 동시다발적으로 지진이 일어나고 화산이 폭발해서 해가 가리워지고 비행기 못 뜹니다. 아무것도 못합니다. 달도 별도 보이지 않습니다. 유성이 우박처럼 쏟아집니다. 죽은 시체가 널브러져서 매장도 못합니다. 모든 물이 오염될 것입니다. 병이 창궐할 것입니다. 성경의 예언은 빗나간 적이 없습니다. 성경의 예언은 일 점 일 획도 틀리지 않습니다. 언제 있을 것이냐? 전 모릅니다. 그러나 곧 오지 않겠습니까? 예언적으로 볼 때 우리가 살아있을 때 일이 일어난다면 휴거의 은총에 참여해야 될 것입니다. 만일에 우리가 살았을 때 칠 년 대환란에 들어간다면 비참하게 죽었을 것이고 살아있는 게 죽는 것보다 더 고통스러울 것입니다. 왜요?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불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하나님 어디 있어?
천당지옥이 어딨어? 큰 소리 뻥뻥 치고 전도한 사람 잡아 죽이던 사람들이 이 칠 년 대환란 입체적 자연재해 앞에서 너무나 무서웠습니다. 아, 그 예수쟁이들이 말한 이 칠 년 대환란의 재앙이 이것이구나. 그때서 깨닫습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게 너무 공포스럽고 너무 힘드니까 자살기도를 합니다. 무슨 자살기도냐? 바위야, 산아, 내 위에 떨어져서 바로 죽게 좀 해다. 하나님의 저 무서운 진노에서 나를 빨리 죽게 해서 그걸 눈으로 보지 않게 해다. 살아있음이 죽은 것보다 더 고통스럽다고 탄식하는 모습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의 시대에 이루어졌으면 나는 좋겠습니다. 왜 아멘 안 하십니까? 우리의 시대에 이루어졌으면 나는 좋겠습니다. 나는 휴거될 것이니까. 떨어질 사람은 공포겠지만 휴거될 사람은 공포가 아니기 때문에. 성도여, 정신 차립시다. 어떻게 정신 차릴까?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오 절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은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처럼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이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힘쓰라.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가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이렇게 꼭 살아주시길 바랍니다. 한 곳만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찾으십시오. 고린도 후서 고린도후서 제사 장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아니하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주목! 학교 가면 이 소리 잘 듣죠? 딴전 피우는 애들한테 주목! 지난 한 주간 무엇에 주목하고 사셨습니까? 보이는 것에 주목했습니까? 보이지 않는 것에 주목했습니까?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보이는 것에 주목하지 말고 보이지 않는 것에 주목하고 경건하게 살다가 주 앞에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